신혼여행을 갔다가 온 사람이 실신을 해서 왔어요. 그만 욕정을 참지 못하고 한 번으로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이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병의 정체. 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서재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로댕의 대표적인 작품 키스를 아시나요? 1886년 로댕은 단테의 신곡 중에 13세기 이탈리아의 비극적 주인공 파울로와 프란체스카의 실화를 담은 작품인 지옥문을 읽고 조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격정적으로 입맞춤을 하고 있는 이 연인은 사실 형수와 시동생 사이, 한마디로 불륜관계였던 거죠. 둘은 함께 중세 기사의 사랑 이야기를 읽다가 그만 욕정을 참지 못하고 키스를 나눕니다. 하지만 결국 두 사람은 이 한 번의 키스로 프란체스카의 남편이자 파울로의 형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마는데요. 그런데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가 아닌 키스 한 번으로 죽은 사람들이 실제로 세계 곳곳에 존재합니다. 그것도 병에 걸려서 말이죠. 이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병의 정체, 키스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태어난 지 한 달밖에 안 된 아기가 낯선 사람의 뽀뽀를 받고 안타깝게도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 죽음의 원인이 바로 헤르페스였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이 떨어지면 헤르페스를 가진 사람의 감염 부위에 직접 접촉하거나, 즉 키스를 하거나 침을 통해서 전염이 되는데요. 헤르페스를 크게 1형과 2형으로 구분합니다. 1형은 입, 입술 주변, 구강 내의 점막 등의 단순 포진이 나타나고, 그리고 2형은 생식기에 나타나는 것으로 단순한 접촉이나 마찰만으로도 옮겨질 수 있습니다. 발생 부위에 따라 편의상 나누지만 사실상 남녀 성접촉 발생 시 1형, 2형 구분 없이 교차 감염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헤르페스는 재발률이 높은 데다가 뇌염이나 뇌수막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조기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데, 헤르페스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는 기본적으로 PCR 검사를 진행합니다. 코로나 시대 때 PCR 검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익숙한 검사시죠? PCR 검사는 헤르페스 물집을 면봉으로 긁어내서 검체를 채취해서 바이러스 핵산을 증폭시키는 검사인데, 바이러스의 잠복기를 고려해서 성관계 이후에 적어도 4주는 지나서 시행하는 것이 보다 정확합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성 질환은 연령을 불문하고 남녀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으며 평상시 건강하던 사람도 타인과의 성접촉에 의해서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질환에 대비하고 철저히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키스병으로는 EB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앱스테인바 바이러스의 약자인데요. 이 EB 바이러스의 감염은 전 세계에서 발생합니다. 성인의 90%가 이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가질 만큼 흔한데 2008년 테니스의 황제 페더러 이 병에 걸려서 세계 1위 자리를 잠시 내어준 건 아주 유명한 뉴스거리였죠. EB 바이러스는 어린아이들이 가장 흔하게 걸리지만 다행히도 이때는 대부분 무증상이거나 가벼운 인두염 정도로만 나타납니다.
그 다음으로는 청소년과 아무래도 키스를 많이 하는 젊은 성인들이 많이 걸리는데, 젊은 성인에서는 잠복기가 한 4주에서 6주 정도 되는데 피곤하고 근육통이 1, 2주 지속되다가 발열, 인후통, 림프절이 붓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주로 목 뒤에 있는 림프절이 붓고 아프고 발진이 생기고 간과 비장이 커지기도 합니다. 합병증으로는 빈혈이 생기거나 급성으로 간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EB 바이러스는 암까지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이러스에 공격당할 때는 면역이 떨어져 있을 때 아닙니까? 근데 이 면역이 떨어져 있을 때 하필 림프 쪽을 공격을 잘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림프종 등을 비롯한 다양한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EB 바이러스의 치료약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보통 바이러스 치료약이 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균은 항생제가 있지만 바이러스는 본인 면역이 떨어지면 공격을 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료약이라기보다 예방이겠죠. 본인의 면역을 올리세요. 준비 잘 하세요. 이게 제일 큰 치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급성기 환자뿐만 아니라 무증상이나 잠복 감염 상태에서도 타액을 통해서 바이러스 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상적인 역시 손위생, 호흡기 질환 유행 시 마스크 착용 등이 EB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효과적인 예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에 하고 있는 예방법이 이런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법이기도 하다는 얘기죠. 다음으로는 키스를 통해 전염될 수 있는 질병은 독감입니다. 독감은 감기랑은 전혀 다르죠. 감기는 경미한 변종이면서 콧물, 재채기, 코막힘, 두통 및 미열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유형의 바이러스에 의해서 유발되고 고열이 특징입니다. 40도씨에 달하는 발열, 몸살, 두통, 콧물, 인후통 등 마른 기침을 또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약 일주일 동안 지속되고 저절로 치유되기도 합니다. 충분한 휴식, 수분 공급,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과 더불어 진통제 및 해열제를 투여하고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 또 습, 계피차, 꿀 등을 먹어주면 좋습니다. 이 또한 코로나19의 좋은 예방법과 치료 방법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키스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질병에는 매독이 있는데요. 매독은 트레포네마균이라는 박테리아에 의해서 유발되는 성병이지만 입안에 작은 궤양이 있는 사람의 타액을 통해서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구강이나 은밀한 부위에 작은 병변이 나타나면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질환으로 발전하면서 전신으로 퍼져서 단순히 생식기에만의 문제가 아니라 뇌나 심장 및 뼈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치료는 감염 전문의가 주사용 항생제 페니실린을 씁니다. 이 질병에 대한 백신이 없기 때문에 역시 성관계 시 콘돔을 사용하고 낯선 사람과의 친밀한 접촉을 피해야 하는 것이 또 예방적인 치료입니다. 또 다른 키스병으로는 대상포진이 있습니다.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의해서 유발되는 매우 전염력이 강한 질병으로서 처음에는 수포와 함께 피부에 작은 병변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인데, 이는 며칠 후에 딱지로 변할 수 있고 일부 사람들에게는 수일 또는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열흘 동안 지속되는 신체 통증, 미열, 피로가 있을 수 있고 눈 주변에 또 대상포진이 와서 정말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분도 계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의 치료는 일단은 휴식이고 수분 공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링거를 통해서 하는 수분 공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절대적인 휴식과 수분 공급이 집에서 하기가 사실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짧게나마 병원에서의 치료가 필요한 부분은 이런 부분 때문이고요. 집에서 할 수 있다면 완전한 휴식, 아무도 건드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진통제 및 해열제 등의 증상 치료들, 이런 약물을 쓰는 것 외에도 상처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상처 관리하고 좀 깨끗하게 상처를 건조하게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볼거리라고 하는 유행성 이하선염도 키스로 인해서 걸릴 수 있는 질병인데요. 파라믹소 바이러스에 의한 바이러스 감염으로 침샘과 설하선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거리에 걸리면 씹거나 삼킬 때 턱 부위에 통증이 있고 38도씨에서 40도씨 정도의 발열, 두통, 피로, 쇠약 및 식욕 감퇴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남성의 경우는 볼거리 바이러스는 고환 부위를 감염시켜서 고환, 부고환염을 유발할 수 있고, 여성의 경우는 난소의 염증을 일으켜서 조기 폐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40세 이전에 갑자기 폐경이 되는 원인 중에 어릴 때 이렇게 볼거리 같은 바이러스에 노출이 됐을 때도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치료를 위해서는 진통제와 해열제를 투여해서 통증, 발열 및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조절을 하고요. 또한 침샘을 자극하지 않도록 산이 좀 적은, 우리가 막 그 산 많은 거는 레몬 생각만 해도 침이 벌써 막 나오잖아요. 이런 자극을 좀 줄이고 가벼운 식사, 그러니까 유동식, 그냥 삼키기만 할 수 있도록 하는 식사를 하시는 게 좋고, 휴식 및 수분 섭취가 역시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매독이나 대상포진이나 볼거리 같은 것은 물론 키스를 통해서 옮길 수 있지만 아주 드문 경우라고 볼 수 있고요. 양쪽 다 상처가 많이 있어서 노출이 되어 있을 때 생기는 부분이니까 아주 흔하게 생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위암을 일으킨다는 헬리코박터균도 키스를 통해서 옮길 수는 있습니다. 보통은 타인에게 전염시킬 정도의 충분한 양의 균이 구강 내에 형성되기 어렵습니다. 구강에서는 빨리 뭔가가 음식을 통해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균이 여기 남아있기는 어려운데, 근데 이런 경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보균자가 일시적으로 구강까지 균이 올라온 상황, 이 상황에서 키스를 한다면 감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균에 감염이 되면 위에서부터 장까지 사실 염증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손을 자주 씻고 위장에 좋지 않은 커피나 술이나 산성 음식은 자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산균이나 브로콜리나 녹차나 올리브 오일이나 울금이나 생강 등을 먹어주는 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키스 마크도 주의하셔야 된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2020년에 중국에서 한 신부가 첫날 밤 갑자기 발작 증세를 보이더니 목숨을 잃었습니다. 2016년 멕시코 시티에 사는 17살 된 소년, 집에서 식사를 하다 돌연 경련을 일으킨 후에 사망을 합니다. 사인은 너무 강력한 키스가 낳은 응혈 현상, 바로 키스 마크였다고 합니다. 한 군데 집중적으로 뭔가를 하면 피가 모여있는 응혈이 되는데, 이들은 피부를 너무 강하게 입으로 빨았을 때 피부 아래 미세한 모세혈관은 터졌고 목에 생긴 응혈이 굳은 피가 피를 타고 올라가서 뇌까지 도달해서 경련을 일으켰다는 것인데요. 우리 드라큘라나 흡혈귀 자세히 보시면 어디를 주로 뭅니까? 목입니다. 근데 목은 경동맥이 지나가는 곳이죠. 그래서 뇌나 심장에 영향을 주기가 쉽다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키스가 이렇게 위험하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좋은 점도 굉장히 많은데 가장 먼저 행복한 호르몬을 높여줍니다. 우리가 키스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들이 만들어지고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이 코티졸 수치를 감소시키고 잠재적으로는 자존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키스는 상대방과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아주 도움을 줍니다. 애착에 대한 대표적인 호르몬이 옥시토신이라는 자궁수축 호르몬인데, 엄마의 모유, 젖을 빨면 또 옥시토신이라는 자궁수축 호르몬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아이 때 느끼는 거 말고는 이 옥시토신이 잘 나오지 않죠. 근데 키스를 하게 되면 이런 옥시토신이 나와서 애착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래오래 사랑을 하려면 스킨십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키스를 하게 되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국 키스를 하게 되면 확장된 혈관과 증가된 혈류로 심장 경련에도 좋고 생리통이나 두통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리통과 두통과 협심증 같은 심장의 통증은 결국은 혈관이 좁아져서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생기는 통증입니다. 그러니까 혈관을 확장시키는 거는 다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키스는 침의 생성을 증가시켜서 플라그가 쌓이는 것을 막아줘서 충치를 예방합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서 침이 줄어들어서 건조해서 염증이 잘 생기는데 이 키스가 침을 충분하게 만들어서 충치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키스는 면역을 강화시켜주는데 알레르기 환자 총 24명을 대상으로 연인과의 키스를 한 후의 상태를 살펴본 결과 알레르기 유발 항원에 반응하는 항체인 면역글로불린 E의 생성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키스를 하게 되면 얼굴 근육도 많이 쓰고 쓰지 않던 근육을 다양하게 쓰게 되면서 얼굴 탄력도 생기고 다른 근육들도 발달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키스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면 과장이겠지만 키스를 통해서 분명 칼로리를 소모할 수는 있습니다.
체중이 60kg의 성인이 1분 걷는데 4kcal가 소모가 되는데 키스는 분당 2, 3kcal를 쓰고 진한 키스는 최대 6kcal까지 소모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키스는 태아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침 속에서 발견되는 사이토메갈로바이러스 CMV는 평소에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임신부가 감염되면 태아가 사망하거나 선천성 장애를 입을 정도로 위험한 바이러스입니다. 근데 키스를 하면 여성의 면역력이 커지면서 임신했을 때 태아가 CMV에 감염될 가능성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병원균을 교환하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결론이죠. 네, 오늘은 키스로 인한 질병과 키스로 얻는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의사로서 키스를 할 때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것이 있습니다. 특히 10대라면 여러 사람과의 키스를 조심해야 됩니다. 호주 연구팀이 144명의 10대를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2명에서 7명의 상대와 키스하면 뇌수막염에 걸릴 위험이 4배나 증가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사랑하는 연인과의 지속적인 키스는 우리 몸의 건강을 가져다 주지만 건전하지 못한 키스는 우리에게 다양한 질병을 가져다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집중이 필요하고요. 건전하고 아름다운 키스를 해야 됩니다.